많은 분들이 가을 넓게 펼쳐진 갈대밭을 떠올리실 텐데요. 가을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충주시 앙성면 비내섬에서 걷기 행사가 열립니다. 보도에 이환 기자입니다.
높은 하늘을 풍경 삼아 시원하게 부는 바람에 갈대가 이리저리 춤을 춥니다. 가을 분위기가 무르익은 충주시 비내섬. 충북에서 유일한 습지보호지역으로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곳 비내섬에서 충주의 대표 가을축제, 비내섬 축제가 이십일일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비내섬 축제는 이 소리의 섬이라 아주 화려하고 갈대가 억새가 아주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연인들과 같이 와서 온천 축제와 우리 비내섬 축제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축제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양일간 운영되며 문화예술 버스킹과 피크닉, 비내섬 걷기 행사와 마라톤 대회, 어린이 사생대회 등 부대 행사와 비내섬 곳곳에 포토존이 운영돼 방문객들의 눈길을 끌 예정입니다. 특히 축제 첫째 날 운영되는 비내섬 걷기 행사는 코로나십구로 잠시 멈췄다가 사 년 만에 다시 열려 기대를 더욱 모으고 있습니다. 걷기 행사 참가자들은 비내섬을 관통하는 구간을 걸으며 비내섬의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행사는 당일 오전 열 시까지 앙성 온천광장에 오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행사 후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한 경품 추첨도 마련됐습니다.
우리 비내길은 행안부 십 대 명품길에 있습니다. 그래서 앙성 온천 광장에서 출발해서 벼슬바위를 거쳐서 비내섬에 와서 비내섬 일대를 전체적인 구경을 하시면 갈대와 모든 억새풀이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오시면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을 정취 가득한 비내섬이 이번 주말 방문객 맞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이환입니다.